시작할게요. 봐봅시다. 자, 오늘 간단하게 요거 복습한 다음에 우리 저번 한 것처럼 책에다 풀 거예요. 38에서 45쪽까지 책에다 풀고, 우리 전 시간에 단원 마무리 거의 다 안 됐었죠. 한 명 빼고 전부 다 단원 마무리 못 끝냈거든요. 그것까지 오늘 끝낼 거예요. 오늘 5시 반 돼도 못 갈 수도 있어요. 알겠죠? 오늘은 저쪽 강의실로 다시 묶어가지고 다 끝낼 때까지 안 보낼 거야. 알겠지? 네. 그러니까 빠르게 하도록 합시다. 자, 분수, 우리 분수의 곱셈 관련해가지고 요런 것들을 배웠었어. 자, 간단하게 한 번만에 요거를 지나갈 거니까 이걸 한번 복습을 잘 해놔야 문제를 풀 때 헷갈리지 않아요. 시작합시다. 분수 곱하기 자연수. 근데 분수가 진분수냐 대분수냐에 따라서 방법이 여러 가지로 나오니까 기억을 할 건데, 진분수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떤 거부터 시작하냐면 약분을 어디서 하냐가 문제인 거야. 첫 번째, 얘네들을 다 곱셈을 한 후에, 자, 어떻게 곱한다 그랬지? 이렇게 곱해서 쓴다 했죠? 4분의 3 곱하기 6. 기억 안 나는 사람 잘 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4분의 18까지 해놓은 다음에 약분하는 경우. 약분 얼마예요? 2, 9. 그래서 약분을 요렇게 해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여기에서, 여기 봐봐요. 약분하는 과정 중에 여기에서 3 곱하기 6 썼는데 여기서 약분하는 경우 2하고 3 이렇게 계산을 해서 2분의 3 곱하기 3에서 2분의 9 쓰는 방법. 약분 위치 잘 보세요. 여기서 약분, 여기서 약분, 아니면 애초에 문제 보자마자 약분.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자연수는 위에 있는 수예요. 분자에 해당되는 거야. 1분의 6이라고 생각해야 돼. 자연수 6은 1분의 6이다 라고 쓴다는 걸 꼭 기억하라고. 그러면 분모 분자가 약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럼 얼마예요? 2분의 3 곱하기 3이니까 2분의 9가 바로 나오겠죠?
네.
약분을 처음부터 해버리는 경우. 자, 순서대로 보면 되겠지? 그래서 이게 서술형으로 잘 나오진 않아요. 약분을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 방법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걸 묻는 문제는 별로 없어. 계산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든 상관없으니까 실수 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해요. 대분수는 반드시 나온다. 선생님이 시험에도 아마 얘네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요. 어떤 거 나올까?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하세요 하면은 바로 생각나는 거. 얘를 가분수로, 그죠?
약분. 아, 가분수, 가분수.
어떻게 돼야 돼?
4분, 아, 3분의 4.
3분의 4 곱하기 2 이렇게 쓰겠지? 그러고 나서 약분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곱해서 쓰면 될까요?
3분의 8 해놓고 대분수로 이렇게 쓰면 되겠죠? 맞아요?
네.
자, 방법 뭐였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 서술로 쓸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걸 어려워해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 얘를 1 더하기 3분의 1로 쪼개. 어? <clears throat> 대분수를 이렇게 쪼개. 그러고 곱하기 2를 시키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뭐가 달라지냐면요. 2를요. 얘도 한번 곱해주고 얘도 한번 곱해준다. 중학교 때 배우는 분배 법칙이에요. 지금도 배운 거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러면 1에다가 2도 한번 곱해주고 3분의 1에다가도 2를 한번 곱해줘서 둘을 더한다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면 2 더하기 3분의 어? 이거 뭐지? 2구나 이거?
네.
왜 틀린 거 아무도 얘기 안 했어?
아, 저 틀린 것 같긴 한데 선생님이 틀릴 리 없지 하고.
<laughs> 아니요. 그거 얘기해줘야 돼요. 알겠죠? 2와 3분의 2가 되겠지. 그죠? 방법이 다르다고 답이 달라지진 않아요. 그죠? 요거를 기억하면은 사실 뒤에는 어때요? 순서가 바뀐 거야. 어? 자연수가 앞에 오고 진분수가 뒤로 간 거야. 그죠? 얘도 어때요? 순서가 바뀐 거야. 똑같이 풀면 돼요, 사실은. 자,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 선생님 이거요. 그냥 8분의 3 곱하기 10으로 해도 돼요? 아니면 2와 4분의 1 곱하기 3으로 해도 돼요? 되나요?
네.
돼요. 나중에 중학교 때 배우지만 곱셈은 숫자를 바꿨을 때도 값이 똑같아요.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2가 똑같죠?
네.
맞아요? 곱셈의 교환 법칙이라고 그것도 중학교 때 배울 거예요. 아직 안 배웠으니까 몰라도 돼요.
뺄셈만 뺄셈만 바꾸면 어떻게 돼요?
일단은. 어떤 거는요?
뺄셈.
뺄셈은 못 바꿔요.
재밌을 것 같은데 바꾸면.
못 바꿔요. 그거에 대해서.
마이너스가 됐어요.
맞아요. 나중에 자, 4 빼기 2는 2지만 2에서 4를 빼면 2가 모자라겠죠?
마이너스 2.
네.
그죠? 모자란다는 표현을 써야 돼요. 답이 달라져요. 근데 덧셈은 또 바꿔도 되죠. 2 더하기 3이나 3 더하기 2나 같죠.
네.
곱셈, 덧셈만 교환 법칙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돼요. 선생님 저는요 이게 연습이 됐어요. 그러면 이걸로 바꿔서 해도 돼요. 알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약분하는 위치에 따라 써봅시다. 8분의 10 곱하기 3, 8분의 30 해놓고 약분 얼마야?
4. 아니, 3.
2, 4, 8, 1은 2, 2, 5, 10.
아, 아, 2도.
끝났나요? 4분의 15. 맨 마지막에 약분. 그 다음에 이번에 8분의 10 곱하기 3 해놓고 여기서 약분하면 되죠?
됐어요? 4분의 15. 오, 시은 이쪽으로 앉고.
아, 선생님, 저 노트 사려고 열었는데 다녔는데 노트가 안 팔아요.
다음에 또 사가지고 와야지. 시은이 여기 앉고. 여기 다이소 있어요. 여기 슈퍼 옆에 보면 큰 슈퍼 있죠? 거기 옆에 다이소에 팔아요.
홈마트인가 거기. 아, 거기 있어요?
홈마트에도 팔아요.
근데 거기 6, 8밖에 없어.
시원아, 시원아, 초록몽고에도 팔아.
8분의 1, 뭐 8, 6칸짜리 있는데 그거라도 사오면 되고요. 자, 약분 마저 할게요. 여기서 처음부터 약분해서 4와 5 곱하기 3, 4분의 15 써도 된다 했어. 똑같죠? 저거나 이거나 똑같아요. 그죠? 자, 대분수도 어떨까요? 똑같겠죠? 3 곱하기 가분수로 4분의 9 해놓고 4분의 27. 자, 중학교 때는요, 이렇게만 써요. 굳이 대분수를 안 바꾼단 말이야. 근데 6학년들은 좀 대분수로 바꾸는 거 연습 계속 할게요. 그럼 얘는 뭐라고 쓰면 돼? 6, 4, 24인가요?
네.
6, 4, 24에다가 그러면 3 이렇게 되죠.
3.
자, 이번에는 얘를 어떻게 쓸까요? 쓰는 방법 기억해. 3 곱하기 요걸 어떻게 쪼개서 쓴다? 2 더하기 4분의 1로 쓴다. 이게 중요하죠? 오늘은 지금 여러분들이 모를 건 이거 하나뿐이야. 얘를 정확히 알아야지 그러면. 그지? 얘가 지금 주인공이야. 이거 나머지 애들은 이거 다 웬만한 친구들은 다 잘해요. 근데 이걸 못할 거 아니야. 남들이 못하는 걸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해요.
선생님, 근데 이렇게 해도 돼요? 저거 두 번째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저거 2 곱하기 3 더하기 4 4분의 1 곱하기 3으로 해도 돼요?
이거요? 맞아요. 자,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3 곱하기 2, 그죠? 3을 얘도 한번 곱해주고 얘도 한번 곱해줘도 되죠? 3 곱하기 4분의 1 해준 다음에 가운데를 이렇게 더해주면 돼. 분배 법칙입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된다? 6 더하기 4분의 3이니까 6과 4분의 3 똑같이 나오겠죠? 자, 여러분들은 등호 쓰는 거, 등호 빠뜨리는 거 선생님이 볼 거예요. 등호 꼭꼭 쓰면서 해봅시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했던 거를 살짝 기억을 했어. 그러면 우리 42쪽, 43쪽에 있는 맨 위에 있는 라인 시작할 거예요. 1번, 4번, 7번, 10번 지금 풀어보세요. 스테프죠? 42쪽.
선생님, 이제 풀이 있어야 되죠.
응?
풀이.
근데 풀이가 쓸 게 없는데.
그 밑에 그냥 계산해서 쓰세요.
어디부터 해드렸어요?
지금 42쪽부터 하면 돼요. 1번, 4번, 7번, 10번 풀어보세요.
한번 돌아가면서 질문할게요. 누구 시킬지 몰라요. 누구 시킬지 알아야 되나?
아니요.
<laughs> 4명 시킬게요. 4명.
선생님 어지러워요.
너가 학교에서 엄청 팔팔하던데. 또 오늘 안 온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근데 왜 찍고 있어요?
안 온 사람이 없어도 다 찍어놔요. 집에 가서 공부할 때 모르겠으면 보세요.
근데 저 물 한 번만 먹고 돼요?
물 거기 있지 않아요?
이거 물 뚜껑 열어놔가지고 맛이 이상해졌어요. 내부 공기에 의해 오염됐습니다.
예, 그럴 리 없어요.
놀리고.
아니 물 다 먹고 얼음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얼른 갔다 와. 겁나 연산만 많이 시키네요.
아, 그냥 한 문제만 제대로만 딱 잡으면 되는데.
자, 어디 같이 해볼게.
아, 잠깐만요.
오빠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그 1번이 조금 좀 성가시게 했어요.
헷갈려요? 어떤 거 힌트 줄게요. 어떤 거요?
성가시게 한 게 아니라 문제가 많아가지고.
아, 문제 많아서요?
아니 카메라가 이렇게 했어.
42쪽에 1번 누구부터 시작할까? 지호와 시윤이부터 하자. 시윤이.
저요? 저 19와 2분의 1이요.
19와 2분의 1 똑같이 나왔나요?
네.
네, 그 다음에 지호 이거 해볼까?
네. 26 곱하기 1과 6분의 1이요? 30과 3분의 1이요.
우와, 30과 3분의 1 맞나요?
네.
네, 그 다음에 지민이가 10분의 3 곱해볼까?
7과 5분의 4.
7과 5분의 4. 그 다음에 연희가 1과 8분의 7 곱하면 48과 4분의 3.
48과 5분의
잘했어요. 그 다음에 승겸이 이거 방법 1번 어떻게 했어요?
저 아직 1분도 안 풀어.
아, <laughs> 그랬어요. 그러면 이거 승겸이 걸로 남겨놓을게요. 방법 1번. 그럼 도윤이가 방법 2번 한번 해볼까요?
아, 둘 다 해도 돼요?
아, 그래요? 이거 둘 다요?
한 문제니까.
알았어요. 그럼 요거 위에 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10 곱하기 5분의 8은
5분의 8은
10 곱하기 5분의 10 곱하기 1과 5분의 3은
10 곱하기 1과 5분의 3은 10 곱하기 5분의 8 해놓고 그 다음에
5와 80분의 80으로 바꿔서 16으로 다.
5분의 80으로 바꾸고 이거 16이요? 이거 약분은 안 해. 이렇게 약분해버리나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16.
16이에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잘했네요.
대분수로 바꿔야 돼요.
대분수로 바꾸는 거 어떻게 할까요? 10 곱하기
5분의 1과 5분의 3은 10 곱하기 1 더하기 3 곱하기 10, 5와 3, 네?
1 더하기 5분의 3으로 써주고 그 다음에
응?
저는 저렇게 안 풀고 1, 10 곱하기 1 더하기 5분의 3 곱하기 10으로 했어요.
5분의 3 곱하기 10이요?
네.
예, 이렇게 해도 돼요. 바로 건너뛰었구나. 그죠? 10 더하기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계산하면 6이요.
2, 6이요.
이렇게 해서 16이요?
네.
잘했네요. 이렇게 해도 돼요.
7번 지금 풀어요?
그러면 7번, 10번 시간 줄게요. 승겸이가 요거 합시다. 승겸이 거. 이거 시윤이 거.
저요? 저 두 개요?
그 다음에 이게 지호 거.
저 두 개만 풀어야겠다.
저요? 아, 10번이네. 난 7번 했으면 좋았는데.
응? 선생님 7번 있잖아요. 저거 아니지 않냐?
7번 어떤 거요? 뭔가 잘못 써졌어요?
그거 세모 그런 건데요.
세모? 부등호.
네.
그 둘 다 식을 알아야지 알지.
아, 저 동그라미 저기 안 했어요.
이렇게 있으면은 누가 더 큰지 하려고요. 그래서 한 문제예요.
그리고 동그라미.
여기 이렇게 부등호 어떻게 할 거예요? 입 벌리는 건 동그라미 안 해놓고 그냥 바로 할게요.
7번, 10번 다 같이 해보세요. 그거 다 한 사람들은 밑에 거 이어서 풀고 있어도 돼. 그러면 빨리
이거 저기 아래 건 공책으로 풀어야 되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다 책이에요. 여기 위에 거는. 지금 38에서 45는 다 책이에요. 우리 노트에다 푸는 건 서술형이랑 단원 마무리.
아,
응. 책이에요. 그러니까 책에다가 꼼꼼하게 쓰기만 하면 돼요.
근데 왜 그런 건 그걸로 풀어요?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원래 그렇게 했었어.
그럼 오늘만 책으로만 풀어보면 되는 거죠?
오늘은 다 책에다 푸는데 전에 못한 단원 마무리는 하세요.
아, 망했는데.
1단원이요.
어쩐지 안 남기신다 했어요.
그럼 마지막 거만 한다면 다 서주세요.
서술형하고 단원 마무리만 노트에 풀어요. 왕수학도 4스텝, 5스텝 단원 마무리.
맞다. 선생님, 저거 숙제 언제 내요?
응? 이따가 내면 돼요. 저쪽 갔을 때.
그 숙제가 이 책에 있어가지고.
그거 채점 해주세요. 해. 내가 해줄게. 자, 일단은 한 거 볼까요? 7번.
저
응.
얘 아직 안 풀었대.
그럼 같이 불러봐.
저 10,
승겸아, 여기 약분 얼마가 되니?
약분. 아, 저 바로 약분하는 게 아니라 다른.
아, 하고 했어? 그러면 9분의 얼마야?
잠깐만요. 9, 15.
15. 그럼 약분하면?
혼자 약분하면 1과
야, 이거 먼저 약분하면 3분의
3분의
얼마예요?
3분의 5.
3분의 5요.
근데 저 답 나온 다음에
그러면 답 나온 다음에 약분했어요?
네.
에?
응?
응?
약분은 요거 대분수 고치기 전에 여기에서 먼저 약분을 했어요?
아, 9와 15.
아, 그러니까 뭐냐면
아니, 9와 15, 9분의 15를 대분수로 바꾼 다음에 약분했다는 소리 같은데.
1과 9분의 자, 한번 해볼까? 그러면 1과 9분의 6이 나왔을 텐데 얘를 약분하면 얼마가 돼요?
1과 3분의
1과 3분의 2 이렇게 되네요?
2요.
이렇게 했다고요? 아, 알겠어. 1과 3분의 2. 근데 이거 약분하는 과정 대분수 고치기 전에 하세요. 알겠죠? 알겠죠?
저 맨날 그렇게
응. 맨날 그렇게 했어요? 그래도 요렇게 연습은 계속 이런 식으로 해놓으세요.
아, 이거 곱하기가 너무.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그럼 승겸이 방금 한 대로 해볼까? 그럼 얼마예요? 3분의?
3, 3, 죄송해요.
3분의 5 곱하기 2니까 3분의 10.
여기는 5, 10, 3분의 10, 3과 3분의 1.
그러면 과 3분의 1. 그러면 자연수가 큰 놈이 큰 놈이니까 이쪽으로 입을 이렇게 벌리면 되겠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시윤이 해봅시다. 여긴 얼마인가요? 약분해서 시윤이.
저요? 저기요? 3과 3분의 1이요.
3과 3분의 1 똑같이 나왔나요? 그 다음에 이쪽은요?
제 글씨가 5와 7분의 5라고 써요.
5와 7분의 5요. 그러면 큰 쪽으로 항상 큰 쪽을 먹고 싶어 한다고 입을 벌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잊어버리지 말고 항상 먹고 싶은 쪽은 큰 쪽이다. 그 다음에 지호 식 한번 10번 써볼까요? 10번. 지호 어떻게 식 쓰면 될까요?
음,
일반 그 14와
1과 1과 14분의 5 곱하기 21 계산해봤나요?
5, 5는 곱하기 21. 지금 그 어떻게 했냐면 그 14와 1과 14분의 5를 가분수로 바꿨어요. 근데 19가 나왔고 19 곱하기 21 했더니 399가 나왔어요.
14분의 19 나왔고. <gasps> 자, 이게 숫자가 너무 크니까 약분을 여기 먼저 합시다.
그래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얘랑 얘 약분 뭘로 되나요?
7이요.
7, 2, 14, 7, 3, 21. 그러면 2분의 19 곱하기 3으로 한번 계산해서 써볼까요?
네.
난 그냥 다 곱했는데, 나눴는데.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43쪽에 있는 10번까지 여러분들 답 정리해 놓고 44쪽에 있는 걸로 갑시다. 다 푼 사람들은 44쪽에 있는 위에 문제 2개, 45쪽에 있는 위에 문제 2개 풀어놓으세요. 자, 여기서부터가 조금 난이도 있지? 요건 연습이었죠?
선생님, 솔직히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왜 곱하기가 너무 많아요.
곱하기 단원인데 곱하기가 많은 걸.
아, 분수의 곱셈이구나.
저 덧셈 뺄셈 했잖아요.
덧셈 뺄셈이 더 통분해야 돼서 더 싫어요.
분수의 덧셈 뺄셈.
그냥
덧셈이 난 줄 알아요.
근데 저는
덧셈 뺄셈이 더 어렵던데.
좀 더
통분해야 돼요.
아니,
시간이 좀 더 귀찮아요. 약간.
아, 곱셈이 제일 귀찮아요, 이거.
뭘 다 귀찮고 난리가 났어.
쉽긴 쉬운데 귀찮아요.
쉬운 것만 할 거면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지. 그지?
그래!
세상에 쉬운 건 없어.
그래, 지호야.
네가 그랬잖아.
<laughs>
쟤 원래 저래.
원래 이래.
혹시 어떻게 됐나?
조용.
아주 못돼 먹었어, 얘가.
<laughs> 아니 뭐 갑자기?
5분의 7, 3, 5. 이게 너무 높나?
으로 735를 나눌 거예요.
지금 몇 분 풀고 있어요?
9, 8, 12, 15가 남았어요.
이제 13, 16번 푸세요. 13 조용히 하고.
글씨를 못 알아보겠어.
봐봐. 말하지 말고.
55분이 됐어요. 물론 50초 후에요.
자, 13번 같이 합시다. 얘가 이 문제가 자연수였으면 여러분 봐봐. 풀던 거 잠깐 멈춰봐. 얘네들이 자연수였으면 13번, 19번 같은 게 자연수였으면 너네는 엄청 잘 풀었을 거야. 잘 봐. 1m의 무게가 만약에 선생님 문제를 바꿨어. 봐봐. 15kg이야. 그러면 2m는 얼마입니까? 하면 어떻게 계산할 거야, 너네?
30이요.
어떻게 계산할 거야, 계산을?
그럼 1호 곱해요.
15를 두 번 곱했겠지.
네.
그죠? 맞아요?
30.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문제를 냈으면 너네는 바로 맞췄을 거야. 근데 갑자기 1m가 아니, 2m가 아니라 갑자기 5와 9분의 4m는 얼마예요? 하고 물어봤지.
네.
그지? 이래서 놀란 거야. 봐봐. 2m일 때 얘네 둘을 곱해서 답이 나온 것처럼 얘는 어때요? 요건 어떻게 돼야 돼? 이거 곱하기 이걸 하면 답이 나오겠지?
네.
맞아요? 자연수로 쉬운 문제로 바꿔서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이게 숫자가 2m였으면 이렇게 했을 텐데? 그럼 요거였으면은 얘네들을 곱하면 되겠구나 생각하면 돼요. 15 곱하기 이 자리에 지금 5와 9분의 4가 들어가면 되겠구나 생각하면 된다고. 이해했어?
아,
자, 쉬운 문제로 바꿔서 생각하기. 뭐에서 뭐를 곱하거나 나눠야 될지 모를 때 자연수 부분을 도입합니다. 자, 요거랑 똑같은 문제로 19번 갈게요. 16번 빼고요, 일단. 자, 이번에도 봐봐. 봐봐. 이거를 1시간에 20km, 1시간에 70km 갔대. 만약에 선생님이 문제로 2시간이면은 몇 킬로미터 갈래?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2시간이면 얼마를 갔겠어? 봐봐.
140이요.
140 어떻게 계산해?
둘이 두 개 곱해요.
오, 70 곱하기 2를 했었을 거라고. 그지? 근데 갑자기 2시간 아니고 1시간 15분이래. 1시간 15분 시간으로 단위 맞춰줘야 되지. 단위가 달라요. 분 단위도 시간으로 바꿔줘야 돼. 자, 먼저 1시간 15분이면 몇 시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대답할 수 있는 사람.
60분에 15시간.
60이요.
그건 분이고.
60?
아, 60,
<laughs>
75분이요.
시간으로 바꾸라고.
아, 60과
얘는 시간이니까 멀쩡하게 놔두고.
1.15 1.15시간.
60분에 16시간 아니에요?
자, 분수로 쓰면은요?
아, 0.15시간.
1.15도 아니에요.
6점, 아니,
60과
아,
1과
60분에 15.
잠깐만요.
1과 60분의 15.
60분의 15. 60분의 15.
저기 답 나왔네요. 이게 60분의 15시간이에요.
저 60분에 15시간이라고 봐요.
그죠? 자, 1시간하고도 60분의 15시간이죠. 막 서로 대답하니까 그럴 수 있어. 자, 봐봐. 그럼 어떻게 돼야 돼? 1과 60분의 15시간 동안에는 몇 킬로미터 갔니? 라고 물어본 거지?
네.
맞아요. 자, 2시간일 때 얘네 둘을 곱했어요. 그죠? 그럼 이만큼 시간일 땐 얘네 둘을 곱하면 되겠죠? 맞아요. 70 곱하기 1과 60분의 15를 하면 답이 나오겠네. 그지?
네.
자, 자연수로 바꿔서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은 분수가 나오든 소수가 나오든 여러분은 금방 풀 수 있어요. 누구하고 누구를 곱해야 되는지 항상 확인하고. 16번은 식만 쓰고 끝낼 겁니다. 16번 식 좀 불러볼까?
2와 15분의 8
2와 15.
2와
곱하기 3.
2와 15분의 8 곱하기 3.
15분의 8 곱하기 3 이렇게 해서 풀면 돼요. 그죠? 마지막 문제 21번 시작할게요. 21번 한번 도전해 보세요.
21번이요?
21번이요?
왜 이거는 계산 못해요?
계산 너네가 해요.
근데 틀렸을 수도 있잖아요.
틀렸으면 다시 풀면 되죠.
저 지금 13, 16, 19, 21 다 못 풀었는데요.
이따 가서 풀 거예요. 20번, 21번 봐보세요. 푸는 방법만 알면 돼요. 이따가 너네가 풀 거예요. 21번도 어떻게 푸는지만 알려주고, 아, 이건 답이 나와버리겠다. 금방 하겠다. 요런 문제 어려워하는 사람들은 이따 잘 보세요. 최상위 이런 문제에서는 요런 게 잘 나와요.
10.
자,
21번 같은 문제가요?
21번 같은 거야. 보자마자 애들이 겁먹는 문제.
음?
자, 이거 보자마자 못하겠으면 뭐부터 해라?
이걸 왜 겁먹어요?
할 수 있는 거라도 해라. 선생님이 항상 얘기해. 이것도 안 해놓고 나서 질문하는 거는 진짜 양심이 없는 거야. 이건 계산할 수 있는데 그냥 질문하면 안 되지. 그지? 몇과 4분의 1은 냅두더라도 요쪽은 정리해줘야지. 얼마예요? 이거 4분의로 바꿉시다.
7과 4분의 1.
4분의 여기는 6이니까 4분의 30이죠?
네.
7과 4분의 2인가요? 아, 근데 이렇게만 써놓읍시다. 그러면 잘 볼까요? 이거 더 약분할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써놓은 거야. 선생님 여기 약분 안 했잖아요 하지 말고 얘랑 똑같이 분모를 맞춰준 거예요.
네.
비교하기 쉽게.
네.
자, 그러면 여기가 더 크려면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1, 2, 3, 4예요. 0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돼요. 여기 뭐부터 들어갈 수 있어요?
1 2, 3, 4, 5, 6, 7, 8, 9.
1 들어가고 그 다음 불러. 2, 3, 4, 5, 6까지는 되고 또 7도 되죠.
아, 아니 아니야. 7 7.
0도 되지 않을까요?
0은 자연수가 아니니까 그거를 조심해야 돼요.
0은 자연수가 아니니까.
그죠? 자연수는 1부터 시작이에요. 자, 이렇게 답 적어 놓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45쪽까지 풀 건데 우리 단원 마무리도 꼭 하고 자리 이동합시다.
벌써요?
자리 4시야.